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윗이 사울에게 외치는 음성 속에는 어떤 음성이 담겨 있었는가? 첫째는 사랑의 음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외칩니다. 아브넬에게 외칩니다. 한번 내 옆에 내 왕의 창과 물병이 있는가 보라. 내가 그를 죽일 수 있었지만 그를 죽이지 않고 용서하고 사랑했다 하는 그 외침이 이 다윗의 외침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들이 세상에 얘기하는 그 외침 속에는 무엇인가 내 욕망과 소욕에 따라 요구하는 외침이 아니라 원수에게까지라도 사랑을 선포하고 용서를 선포하는 소리가 들어가 있어야 그 소리가 궁극적으로 사람을 깨우는 소리가 됩니다. 욕망을 향한 요구, 내 소욕을 이루기 위한 외침만이 우리의 소리 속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 그 소리는 오히려 사람들을 점점 더 어둡게 만들고 영적 소경으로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크리스찬들이 자기 소욕을 쫓아 외치는 욕망의 소리만 바라고 있다고 하면 세상은 아마 그 사람으로 인하여 더 어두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한 사람의 소리, 욕망과 자기 소욕을 쫓는 소리가 아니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까지에게라도 사랑을 선포하고 용서하는 선포가 이루어질 때 그 사랑의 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파고들어 그 마음을 깨우고 그 정신을 깨우고 신앙을 깨우는 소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쫓기는 가운데서도 그의 마음 소리에는 이 사랑의 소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외치는 소리에 사랑이 담겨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이 외치는 소리에는 공의가 선포되는 소리였습니다. 여러분, 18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가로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다윗이 외치는 소리에는 바름이 있었습니다. 올곧음이 그 소리에 담겨 있었던 것이죠. 사울 왕이여, 내가 한 일 중에 어떤 왕이 악이 있습니까? 내가 당신에게 무슨 불의를 행했습니까?
그러므로 당신도 정의를 행하면 좋겠습니다. 왜 이렇게 불의한 일에 시간을 빼앗기고 많은 사람들의 그 정력을 빼앗기고 하나님이 주신 참된 일을 하지 못하고 헛된 일에 이렇게 시간을 사용합니까? 이제 불의함을 버리고 바른 것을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는 촉구가 담겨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까닭은 바로 이런 바름의 소리를 함께 나누라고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 아닐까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음성이 다윗의 소리에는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분, 20절 상반절에 보니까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청컨대 여호와 앞에서 먼 이곳에서 이제 나의 피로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의 한 벼룩을 수색하러 나오셨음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왕이 내 생명을 쫓는 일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쫓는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하는 외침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쫓김을 당하면서 다윗이 사울을 바라보니까 사울이 지금 쫓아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어리석은 것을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냥꾼이 그 메추라기 한 마리를 잡기 위해서 온 들을 헤매며 온 산을 헤매는 것과 같이 너무나 어리석어 보이는 거예요. 그 깊은 산을 헤매면서 벼룩 한 마리를 잡겠다고 온통 그 산을 다 뒤지고 다니는 그 모습이 너무나 어리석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에게 외칩니다. 이제는 왕이 더 이상 이 어리석은 것을 쫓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왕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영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마치 그런 모습 아닙니까? 이 세상을 온통 헤매면서 더 가치롭고 더 의미 있고 더 영적인 것들이 있는데 그 눈앞에 아른거리는 메추라기 한 마리, 그거를 잡으려고 온 세상을 헤매고 다니는 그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으로 비춰집니까?
여러분, 그래도 메추라기는 그래도 눈에 띌 만한 것 아닙니까? 눈에 띄지도 않는 그 조그만 벼룩이 한 마리를 찾겠다고 온 세상을 방황하는 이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이 메추라기와 벼룩이는 어떻게 보면 그 자신이 쫓아가고자 하는 그 왕국이라고도 할 수 있고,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감정을 푸는 대상이라고도 할 수 있고, 자기 마음에 생기는 분노라고도 할 수 있고, 자기가 꼭 해결하고 싶은 그 미움의 어떤 요소라고도 할 수 있고, 또 조금 더 보편화시킨다고 하면 사람 내면에 가지고 있는 자기가 지금 하고자 하는 욕망과도 관련돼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의 표현이지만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 이렇게 어리석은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부지기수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우리들이 지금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고 우리 마음의 감정을 쫓아가고 내 마음에 아주 오래전에 그 감정을 일으켜놨던 분노를 쫓아가고 미움을 쫓아가고 내가 이거 꼭 이루어야지 하는 욕망을 쫓아간다고 하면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도 부족한 시간에 온 세상을 뒤지면서 메추라기를 사냥하고 벼룩이를 쫓아가는 모습과 같다 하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온 세상을 뒤지며 메추라기를 쫓아가고 벼룩이 한 마리 잡겠다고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쫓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이 고백을 통해서 결단합니다. 나는 결코 이 세상을 살면서 사울이라고 하는 벼룩을 쫓아가지 않겠다. 사울이라고 하는 그 메추라기 한 마리를 잡는데 내 인생을 걸지 않겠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데 내 인생을 걸고 내 삶을 걸고 내 생명을 걸겠다 하는 그런 고백에서 나오는 외침이 이 20절의 외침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 세례 요한처럼 소리로서 존재하는 삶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소리는 깨우는 소리가 되어 오늘 이 시대에 엉뚱한 것을 쫓아가며 자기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있는 사람들의 신앙을 깨우고 양심을 깨우고 죽어져가는 사랑을 깨우고 그들 마음속에서 다 사라져버린 하나님의 공의를 깨우는 소리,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오늘도 세상을 다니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행복의 파랑새를 쫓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잘못을 깨우쳐서 신앙으로 돌아오게 하는 이 시대의 참된 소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가운데서도 광야 속에서 그의 외치는 소리가 사울을 깨우는 소리가 되고 백성들을 깨우치는 소리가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주님의 오심을 예비하기 위하여 광야 속에서 모든 것을 절제하며 외치는 소리로 살아 주님 오시는 길을 예비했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이 우리들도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소리로 세상을 살아 오늘 이 땅에서 사랑이 죽어져 있고 하나님의 공의를 외면한 채 자신이 생각하는 메추라기를 찾아 벼룩의 한 마리를 찾아 온 세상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깨우치는 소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을 깨워 예배하는 성도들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이 소리의 사명이 놓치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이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